아, 이거 모자 예쁘다. 트렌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하다. 괜찮다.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에스에스 신상 룩북 같이 둘러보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오늘 바로 진행됩니다. 예, 들어갈게요. 에스피오나지 이십이 에스에스 컬렉션 룩북 파트 원. 에스피오나지는 밖을 보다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한다 의미의 고대 프랑스어 espire에서 유래한 말로 지금은 타국의 비밀 정보를 수집하는 첩보 활동을 뜻하기도 합니다. 야, 요런 가디건들 내가 올해 유행할 거라고 이야기했잖아. 컬러감 예쁘게 들어간 것도 하나 구매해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 에스피오나지 제품들은 퀄리티를 최소한 챙겨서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면은 이런 부류의 가성비 아이템을 찾아서 구매를 하면 된다. 내 경제 상황에 맞게. 그리고 올해는 꼭 이런 바람막이 같은 거 하나쯤 구매하라고 추천해주고 싶은데, 여기다가 신은 신발 뭐야? 뉴발란스 엠 구구공. 어, 뉴발란스의 역사를 담고 있는 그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작년부터 계속 밀고 있었어. 이십만 원 중후반대부터 새끼야. 이런 바람막이가 있다라면 나는 검정색은 코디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검정색 입고 여기다가 살로몬이나 좀 아웃도어스러운 신발들 신어주면은 그것도 그거대로 간지가 난다. 어, 마음에 드는 아웃도어 신발 올 여름에는 하나쯤 구매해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혹은 아웃도어적인 스트리트를 좋아하는 친구라면은 오케이? 그냥 이런 깔끔한 코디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막 어려 보이지 않는 깔끔한 코디? 이렇게 나일론 팬츠 같은 것도 하나 구매해주면 괜찮고, 나는 근데 이렇게 코디할 때 완전 똑같다라고 보기보다는 이 에스피오나지 무드 베이스에 약간 힙스러움을 한두 방을 넣는 그런 타입이고, 그냥 이대로 룩북 이대로 코디해도 예쁠 것 같아. 야, 이런 코디 좋다. 요즘에 내가 계속 나일론 코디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는 거예요. 내가 입은 거랑 또 다르잖아. 모델이 입으니까 느낌이 있잖아요. 예? 브라운야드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 다양한 문화적 요소를 새로운 시각으로 재구성해 안정적인 밸런스를 중점으로 전개하는 브랜드. 미니멀스럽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남자다운 좀 카리스마 있는 포인트들을 잘 짚어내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무드로 매치하는데, 내가 만약에 브라운야드 스타일로 일상 속에서 매치를 한다고 하면은 이런 룩에다가 이런 스투시 모자 같은 거 하나씩 써줄 것 같아. 힙함 어느 정도 가져가 줘야지 요즘엔 또 이제 트렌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니트 요즘에 나오는 거 보면은 다 이렇게 짜임이 보이는 니트들. 이, 삼 년 전만 해도 미니멀 브랜드라고 하면은 민자 니트 많이 냈었는데 이렇게 좀 질감이 보이는, 짜임이 보이는 니트 하나 구매해주면 좋아요. 올 봄에는. 작년에 내가 피셔맨 샌들 하나 추천해줬는데 올 여름에는 피셔맨 샌들 꼭 하나 구매해주면은 요긴하게 활용하실 거예요. 그리고 올해에도 역시 이런 삭스블루 컬러의 셔츠 하나쯤 장만해주라는 거. 얘네도 이제 나일론은 이제 필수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라운야드 룩북 보면은 정갈한 아이템, 정말 단정한 아이템으로 의도된 흐트러짐을 은연중에 보여주는 룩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의 앤더슨벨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 앤더슨벨이 압구정 로데오 쇼룸 빼고 나서 안국동으로 이사를 같이 한번 볼게요. 쭉. 앤더슨벨은 한국의 대표적인 스칸디나비아 문화에서 영감을 얻은 크리에이터 디렉터에 의해 비롯된 브랜드로 이천십사 년 서울에서 시작됐습니다. 와, 점점 빡세지는 것 같아. 진짜 모델들이 입었을 때 예쁠 것 같은 룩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 앤더슨벨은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
아, 이 룩북을 보면서 아, 스타일리시하긴 하거든? 근데 내가 입을 수 있는 옷을 찾게 되는 브랜드. 어, 다 입을 수는 없거든? 요런 자켓 같은 것들. 아, 요즘에 막 이제 어깨 뽕 으뜨게 들어간 거 여자들 많이 입는 거 봤지? 어, 남자들도 그런 거 이제 입으면 깐지가 나는데 이런 자켓 같은 것도 난 구매해도 되잖아. 근데 이 안에 이너는 내가 또 구매를 못합니다. 이 모자도 구매를 할 수 있겠어요. 어, 이렇게 내가 구매할 수 있는 것과 구매하지 못하는 것들을 나누면서 룩북을 보는 재미가 있어. 어, 이 후드는 한번 좀 입어보고 싶긴 한데 뭔가 에스닉한 어, 무드가 있는 그런 후드랑 바지예요. 요런 게 이제 형이 좋아하는 것들이잖아. 굉장히 뭔가 힙하면서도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거. 어, 요거 멋있다. 다음은 셔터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으로 들어갈게요. 셔터는 The Resource for Life라는 컨셉으로 패션 자체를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하는 자원이라는 개념으로 인식합니다. 야, 이런 찐따 셔츠. 요즘에는 이런 셔츠로 멋을 내는 사람들이 간지가 더 나는 경우가 있다. 확실히 요즘에 이런 셔츠나 이런 아이템들이 유행하는 건 맞거든? 뭔가 레트로와 올드 사이를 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이런 코트는 나도 입을 수 있지. 좋아. 근데 코트에다가 fisherman's hand를 매치한다? 빡세다 빡세. 확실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다. 어, 이런 삭스블루 셔츠 또 여기도 보이네. 완전 코발트 블루 같은 어, 쨍한 파랑도. 옛날에는 이렇게 매치하면 약간 촌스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런 촌스러움을 레트로스럽게 좀 약간 나름 세련되게 매칭이랑 자, 코디를 잘하는 것 같아. Have of Duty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이에요. Have of Duty는 반복되는 일상의 소화하는 욕구에서 출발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편안한 one mile wear natural한 룩을 전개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다가. 어허허허허, 이런 이제 구겨지는 소재의 셋업. 아, 좋습니다. 어, 셔츠도 구매하려면은 조금 구겨짐이 느껴지는 소재로 구매를 하라는 거 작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요. 이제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one mile wear가 이제 각광받고 있지. 내추럴한 코디. 그래서 셔츠도 좀 구겨지고 블레이저도 좀 구겨지는 게 소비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 이런 sweat setup은 브랜드마다 내놓고 있고. 어, 요 자켓 이쁘다. 간절기 아우터 정도가 내 스타일인 것 같아. 또 이제 룩북 보면서 아, 이거 내 스타일인데 하면은 내 말에 현혹되지 말고 그냥 카드 슬래시 갈겨버리세요. 아웃스탠딩! Oh shit! 아웃스탠딩은 아메리칸 캐주얼 기반으로 아웃스탠딩만의 스타일을 생산하는데 가치를 두고 진행하는 브랜드입니다. 아웃스탠딩이 이번 시즌 가격을 엄청 낮췄더라고. 진짜 이 정도 디테일에 이 가격? 와. 그리고 트렌드를 아웃스탠딩만의 스타일로 잘 해석을 하는 것 같아. 어, 얘네 sweat 잘 만들잖아. 이걸 원래 얘네들이 하는 느낌이고, 요크 바벨 클럽 이런 것들은 스포티 앤 리치에서 좀 온 것 같아. 러닝 클럽 이런 거. 요거는 이제 sweat만 남았네. 어, sweat 룩북 파트 원. 주앙옴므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입니다. 합리적이고 기능적인 미니멀리즘의 높은 퀄리티와 합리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컨템포러리 브랜드이며 미니멀리즘과 normcore look을 기반으로 가능성을 디테일을 녹아있는 daily wear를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어, 아직 시티 보이스러운 느낌이 살짝 좀 있는 셔츠 같은 거 구매하기 괜찮을 것 같은데 아노락이나? 아, 바지 미쳤다. 바지 핏 너무 예쁜데? 이제 바지를 구매할 친구들이라면 하나쯤은 고민을 해봐라. 야, 요거 진짜 인스타 감성 룩 좋아하는 친구들이 도전하면 좋을 것 같아. 프리즘웍스 이십이 에스에스. 프리즘웍스는 다양한 복식 디자인을 특유의 캐주얼함으로 풀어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짙은 남자의 향기 바로 느껴져 버립니다. 야, 프리즘웍스, 유니폼 브릿지, 에스피오나지, 아웃스탠딩 그런 브랜드에서 다 취급하고 있는 간절기 아우터야. 이런 느낌. 야, 이거 바지 예쁜데? 야, 근데 여러 가지 무드가 공존한다. 옛날에 프리즘웍스라면 이런 룩 입었을까? 어, 근데 뭔가 프리즘웍스스럽지는 않은데 좀 이제 다양한 스타일로 스펙트럼을 넓히려고 하는 것 같네. 야, 색감 너무 예쁘다. 그린 컬러. 아, 좋아요. 초록 색깔 좋습니다. 어? 많이 심플해졌고 좀 많이 대중적으로 바뀐 것 같아. 근데 그럼에도 남자다움은 아직까지 잃지 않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코요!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 속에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전달하는 팬츠 전문 브랜드로서 데님 팬츠를 중심으로 다양한 소재를 활용하는 나는 데님 소재는 보이지도 않았고 이게 나일론 소재를 쓴 이 블레이저랑 팬츠가 정말 예쁜 것 같아. 야, 옷 보지 마 새끼야. 그냥 흑백으로 감성만 봐라. 아, 쿨합니다. 아, 쿨해요. 되게 가구랑 잘 묶어서 좀 트렌디한 가구랑 촬영을 했네. 무난함을 좋아하는 사람들, 약간 좀 블랙인간 있잖아. 그런 새끼들 여기서 이제 나일론 아이템 하나 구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비슬로우 퍼플 이십이 에스에스. 비슬로우의 기존 가치인 wearable, comfortable, enjoyable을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앤더슨벨이랑 약간 좀 비슷할 만큼의 디자인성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비슬로우 퍼플이거든. 트렌디해. 확실히 트렌디하긴 한데 박스에서 내가 못 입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난 좀 멋있게 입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던 나일론 팬츠에다 매치해가지고. 요즘에 크롬하츠도 그렇고 요런 디자인 많이 빠집니다. 어? 어 요런 거는 좀 빡세고. 야, 이거 선글라스 이런 거에다 매치하잖아? 그럼 완전 힙할 것 같아. 어, 쿨한 그 자체. 이런 거 사서 입는 거는 어렵지 않아. 근데 이만큼 무드를 낼 수 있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잘 고심을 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로드 존 그레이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입니다. 아, 실용적이면서 균형 있는 디자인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위한 브랜드입니다. 어, 딱 봐도 그냥 진짜 입고 싶은 룩이다 이거는. 무난한 건 있는데 확실히 트렌디를 잘 짚었다. 이런 실루엣이라든지 소재, 어, 핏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브랜드들이 소비하기 괜찮은 것 같아. 가격대가 좀 있지만 퀄리티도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과하지 않게 핏, 소재를 트렌드에 맞춰서 가져가고 있다. 균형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밸런스가 좋다. 블랭크룸 이십 에스에스 룩북. 블랭크룸은 Fill Your Blank라는 슬로건으로 전개되면 당신의 공간이 블랭크룸이 함께 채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곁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제품을 선보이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입니다. 뭔가 로드 존 그레이랑 깔끔함은 비슷한데 결이 다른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드 존 그레이는 그래도 뭔가 아웃도어적인 감성이 담겼다라고 하면은 블랭크룸은 아웃도어적인 감성이 아예 없어. 근데 멋있어. 뭔가 미니멀한데 깔끔한데 간지가 나. 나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미니멀이랄까? 유행을 타지 않고 스테디하게 계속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벌스데이 수트! 벌스데이 수트는 국왕 탄신일의 예복과 나체라는 이중적인 뜻을 지닌 단어에서 영감을 받아 어떠한 상징이 아닌 순수한 옷 자체에 살갗에 닿는 가장 좋은 느낌을 지향하는 촉감이 좋은 소재만을 엄선하여 만드는 옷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얘네는 완전 또 힙하게도 만드는 것 같네. 그냥 시즌마다 만들고 싶은 디자인을 만드는 것 같아요. 어, 막 뭔가 한 스타일에 국한되어 있다기보다는 이런 게 또 혼종이거든?
요즘에 약간 패션 과도기잖아. 뭔가 클래식하면서도 레트로하면서도 힙함까지 가지고 있는, 일상 속에서는 하기 힘든 코디지만 이미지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는 아, 스타일리시하다, 괜찮다. 그러니까 화보나 약간 무대 의상 같은 코디라고 보면 됩니다. 아, 이거 모자 예쁘다. 야, 이 가방 이런 거. 어, 아, 야. 참 좀 그런 것 같아. 벌스데이 수트를 보면은 어, 내 스타일인 것 같으면서도 어떨 때 보면 또 어, 야, 이건 난 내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이런 생각이 막 들어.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면 마르지엘라 제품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한 것 같은. 어, 너무 예쁜데? 아, 요거는 또 이제 뭔가 폴로 빈티지 같기도 하고. 구매는 안 할 것 같은데 확실히 트렌드의 집약체 아워스코프 이십이 에스에스 룩북입니다. 아워스코프는 우리의 범위, 가능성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캐주얼 웨어를 중심으로 다양한 감성을 섞어 현대적인 분위기로 연출합니다. 어, 요런 니트. 그래, 구멍 뚫린 거. 그 최소화했네, 거부감을. 완전 진짜 제대로 구멍 뚫린 거 있으면 여기 안에 막 아이언맨처럼 이렇게 구멍 뚫린 것도 있더라고.
아이언맨이야 뭐야?
그런 느낌을 최소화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미니멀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니트지. 근데 여기 봐봐, 이거 좀 독특한 게 이 끝에 여기 롱 슬리브 쪽에 멜로 스티치를 넣었네. 어, 이게 멜로 스티치가 뭔가 이렇게 꿰맨 듯한 느낌을 한 땀 한 땀 하는 건데 얼마나 일정하게 퀄리티 있게 박혔냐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어, 일단은 뭐 나랑은 좀 거리가 있는 브랜드인데 한 번쯤 입어보고 싶기는 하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집니다. 다음에 이 편으로 또 이제 찾아뵐게요. 재밌지? 재밌을 거야, 새끼야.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